똑같은 게 뭐냐면요. 손바닥하고 똑같은 디자인이 돼 있어요.
아,
이 디자인하고 똑같단 말이에요. ip사, 손바닥, 손을 그리실 때 ip사귀를 못 그리면 못 그려요. 헷갈리신다고. 이거는 제가 만약에 신이 그렇게 디자인할 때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.
야,
근데 이런 걸 이해 못 하신다는 거는 이제 식물을 이해 못 하시면 동물도 이해 못 한단 말이에요, 나중에. 그래서 꼭 이렇게 해서 장기적으로 배우를 하셔야 되는데, 이것도 이제, 이제 양서류 파충류부터 공부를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조류 그 다음에 공부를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포유류 이제 노마양과의 초식동물 먼저 공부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육식동물, 초식동물 잡아먹는 놈들, 그걸 공부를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인원 원숭이인데, 육식동물 중에는 지금은 잡식이 됐지만 개고양이 다 잡식이잖아요. 예? 얘들이 그러면서부터 애들이 이제 성격도 변하고 다 변하는 거예요. 개고양이가 잡식이 되다 보니까 독립성을 잃어버려요. 그래가지고 지가 인간인 줄 안단 말이에요. 여기 유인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. 유인원은 저 애완동물을 못 키워요. 왜냐하면 키우는 사람 성질이 버려요. 이것들이, 이것들이 인간보다 지들이 머리가 더 조-, 좋은 줄 안다니까? 키우다 보면은. 그래서 장난을 쳐요, 아주. 근데 이 육식동물은 저, 저 개고양이는 달라요. 지들이 그냥 인간인 줄만 알아요. 그래가지고 가끔가다 유튜브 보시면요, 개가 샴푸 풀어가지고 자기가 모-, 목욕하는 놈이 있어요.
진짜요?
어, 정말이에요. 그 수도꼭지 틀어놓고 지가 거기서 몸 다 닦고 하는 놈이 있어요. 웃긴다니까요. 그게 이제 머리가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데, 아, 얘가 지능이 좋아졌나 보다 생각하시는데, 아니, 그런 지능은 다 가지고 있었어요. 자, 요거 이제 지우겠습니다. 요거, 요 과정으로도 앞으로 계속 공부를 하시라고요. 저하고 그래서 장기시간으로 배우신 분들은 이거 차곡차곡 가르쳐 드리는데, 제가 뭐 과정을 마-, 만들어 놓고 하자니 학교를 만들어야 돼서 순간순간 가르쳐 드려요. 우선은 오늘 꽃 제가 설명드린다 그랬잖아요. 꽃을 어떻게 접근하냐면요, 맨 처음에 꽃잎수 제가 지난주에 설명드렸죠. 꽃잎수. 꽃잎수를 뭐 한 장부터 시작해서 두 장, 열두 장까지.
예, 예.
그래가지고 다섯 장이 제일 중요하다. 다섯 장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, 그 다섯 장이 제일 중요한데, 이거는 성인들, 저, 성인들 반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데, 다섯 장은 꼭 열매를 맺는다 그랬어요. 열매. 다시 말해서 번식을 한다는 거예요. 번식. 번식하는 증, 증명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혹시, 어, 혹시 이제 지난번에 말 성행위 하는 거를 갖다가 옛날 우리나라 말로 뭐라 하는지 아시죠? 오입이라고 하잖아요. 어른들 다 들으셨잖아요. 오입질하러 다닌다고.
예, 어, 진짜 어, 이게 뭐지?
그게 다섯 장이기 때문에 오입을 한다. 새끼를 나, 나른다 이 뜻이에요.
어, 이걸 이해하라고. 그러네. 머리 판다고.
그러니까 그거를 옛날 분들은 다 아는데 그거를 모른다고.
난 그게
그러니까 그걸 아주 천박하게 느끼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꽃잎에서 나와요, 이게 숫자가. 그러면 이제 꽃잎 말고 이제 문제는 꽃잎, 꽃 모양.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설명드렸죠. 이게 저 해바라기 모양 제가 설명드렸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해바라기가 접시형. 그 다음에 깔때기형. 그 다음에 구형. 공처럼 된 거. 그래서 장미가 어렵다 그랬어. 장미. 구형, 깔때기형은 거꾸로 된 깔때기형이죠. 이거, 이거. 근데 이 문제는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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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저 뭐야, 후가우트 마법학교의 모자처럼 이게 뒤집어지는 게 문제예요. 이게 발랑 까졌다 그랬다 그랬잖아요. 그 다음에 접시형은 이렇게 해가지고, 해가지고 이제 생긴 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는 요걸 이제 여덟 장으로, 여덟 장으로 한 다음에
안 보여.
이렇게 하면 뭐가 된다 그랬어요? 지난주에? 여덟 장. 그러면 코스모스가 됐다고요.
나 그때 와서 영화?
이거를 아시고서 그림을 그릴 때도 제가 지금 그리는 순서대로 그리셔야 돼요. 그런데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지난주에 설명 안 드린 것 같은데 장미 그리는 거 설명 안 드렸죠?
네, 설명하는.
이 다른 거 깔때기도 설명 안 드려. 우리 이따가 이거 다 시범 보여드려요. 요거 요 두 개를 직접 시범을 보여드린다. 삼 분 드로잉 할 때 어떻게 하는지. 그러면 제가 이제 장미를 먼저, 구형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장미거든요. 장미를 그리실 때는 사 단계가 필요한데 사 단계째는 제가 종이에다 표현해야 돼요. 자, 일 단계. 장미 그리는 법. 이걸 연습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연습을. 그 다음에 이 단계. 자, 삼 단계까지 그려드려요. 그런데 이거를 한번 집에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. 우선은 일 단계인데요. 일 단계는 뭐를 하셔야 되냐면은 우선 어, 아라비아 숫자로 사 자 쓰실 줄 아셔야 돼요. 사 자 쓰시는데 사 자를 다 내리지 마시고 여기서 딱 멈추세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는 사 자 쓰셨으면은 이 끝모서리가 위로 가게 하나 더 그렸어요. 다음은 위로 가셨으면은 다시 내려오세요. 그러면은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셨죠? 그럼 다시 처음으로 가세요. 그럼 이제 한 바퀴 돈 거예요. 이게 한 바퀴. 한 바퀴 이게. 그럼 장미는 최소한 두 바퀴를 돌려야 돼요. 그럼 두 바퀴를 돌리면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한 바퀴, 두 바퀴. 두 바퀴 돌리셨으면 바로 거기서 원을 그리세요. 꼭지점을 삼아요.
뭐야?
이렇게. 이제 이 단계를 이렇게 그리면 되게 쉬워요. 문제는 이제 이 단계 문제예요. 이게 미국 놈들은 글씨를 이렇게 안 쓴다고. 이 자식들이 이렇게 써요.
이렇게 써요. 그렇잖아요. 왜 이렇게 꼬부라지는지 모르겠어요. 애들 성격들이 좀 이상해요. 잘 보세요. 가급적이면 끝이 빼죽하게 이렇게 밖으로 나가요. 이게 이거예요. 이게 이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다시 내려와요. 이렇게. 세 번째. 네 번째 똑같아요. 자, 한 바퀴 돌았어요. 이제 한 바퀴. 두 바퀴 돌린단 말이에요. 두 바퀴도 한 바퀴. 자, 한 바퀴, 두 바퀴. 그 다음에 원을 그리시라고. 자, 삼 단계는 이제 더, 더 중요합니다. 이거를 크게 새겨 그려드릴게요. 한 바퀴, 두 바퀴 해가지고는 원을 그리라 그랬죠? 여기는 다른 색깔이 있는데 이걸로 그려드릴게요. 이 가운데 한 바퀴 돈 데가 어디냐면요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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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, 여기까지죠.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거기까지를 선을 하나씩 더 그리세요. 요렇게.
음.
요렇게. 한 바퀴 더 그리세요. 이렇게.
아,
이렇게 그리셨잖아요? 그럼 여기 모서리들이 나오죠? 모서리들. 이렇게. 모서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셔도 좋고, 이렇게 하셔도 좋고, 마음대로 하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나머지를 또 그리세요. 이렇게. 각을 주세요. 그럼 장미가 돼요.
어, 어.
장미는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겉에부터 그리거든요. 이게 장미는 밑에서 양분이, 수분이 올라가서 먼저 다 도달하는 데부터 그려나가야 돼요. 아까 그랬죠? 난초를 거꾸로 치는 사람은 똑같아요. 그러면. 장미를 그릴 때 대부분 위에부터 그린다니까? 그러면 애초부터 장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시면 돼요. 이파리부터 그리시고 하시면 되는데 장미 먼저 그려요. 사 단계 보여드릴 테요. 사 단계. 사 단계 보여드리고 장미를 보여드릴 텐데 촬영하실 분들을 위해서는 내가 가운데 넓은 데 써야 되니까.
지금 막 바깥에 거죠? 꽃잎이에요? 이파리에요?
꽃잎들, 저 꽃잎 아저, 아, 아줌마들 이거 다 띄워버리고 팔잖아요.
꽃잎이요? 예.
장미가 어렵기도 하지만 제일 쉬워요. 근데 문제는 저렇게 장미가 맨날 저기 위에서만 볼 수 없잖아요. 이제 승희 씨는 이제 위에서 보는 걸 그려야 되지만, 그죠? 그래서 저 이 패턴을 꼭 공부를 하시면 쉬워요.
말하잖아.
거기다 눌리면 눌릴수록 밑에 놈은 어때요?
잘생겼는데.
눌리고 눌려서 찌그러지죠, 옆으로. 근데 문제는 저, 저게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사십오 도로 봐야 될까요? 사십오 도로. 사십오 도로 때 어떻게 그리냐가 이제 자, 그림으로 표현하셔야 돼요. 자, 제가